제안을 하셨던데 그 얘기를 듣고 제가 얼핏 생각이 떠올라서 제가 지난 한 2년간 그 정기 발표에서 회원들과 연주했던 노래, 그리고 또 제가 개인적으로 업로드했던 노래 한 6곡 정도를 짧게 편집을 해서 일종의 어설프지만 영상 앨범이랄까, 이런 것들을 재미삼아 좀 만들어 봤습니다. 한 6곡 정도 편집을 해서 한 10분 정도 되던데 여러분들 좀 지겹지만 재미삼아 한번 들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겨울에 태어난 아름다운 당신은 눈처럼 깨끗한 나만의 당신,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당신의 생일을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Love me tender, love me sweet, never let me go. You have made my life complete, and I love you so. Love me tender, love me true, all my dreams fulfill. For my darling, I love you, and I always will.
내가 선택한 사랑을 위해 나의 청춘을 묶었다. 당신께 드려야 할 손에 꼭 쥔 사랑을 이제서야 봅니다.
내 가슴에 온지는 않은 현실의 무게 속에도 우리가 자란 사랑의 향기 속에 눈물도 이제 끝난다.
세상이 힘들 때 너를 만나 잘해주지도 못하고 사는 게 바빠서 단 한 번도 고맙다는 말도 못했다. 백년도 우리 살지 못하고 언젠가 헤어지지만 세상이 끝나도 후회 없도록 널 위해 살고 싶다.
근태야, 넌 날 위해서 뭘 해줄 수 있어?
나 그대에게 드릴 말 있네. 오늘 밤 문득 드릴 말 있네. 나 그대에게 모두 드리리. 터질 것 같은 이내 사랑을 그댈 위해서라면 나는 못할 게 없네. 별을 따다가 그대 두 손에 가득 드리리.